십이월 첫 주 선교주일이기도 한데 어, 십일월 달에 선교주일에 대한 메시지를 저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십이월 달에 마지막 선교주일인데 좀 비슷하게라도 좀 갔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서 제가 늘 좋아하는 단어, 이 저돌성이라는 아, 좋아하는 단어를 가지고 함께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저돌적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끔 말씀드렸지만 어, 성경에서도 모든 신학생들과 목사님들이 선호하고 또 성도님들이 가장 또 좋아하는 사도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보다 좀 미안한 소리지만 저는 베드로가 더 좋습니다. 아, 베드로 사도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베드로 사도는 음, 그 굳이 제가 베드로 사도의 변호사가 <laughs> 아니기 때문에 베, 그, 이 베드로 사도는 정말 저돌적이거든요. 저돌적. 앞뒤를 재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참 대책 없다. 뭐 이런 생각까지 들, 또 들 정도로. 그러니까 실수도 많죠. 그러니까 제가 또 실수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수도 많지만 주님의 은혜를 주님이 명하시면은 막 물불을 가리지 않고 바로 그냥 저기가 불구덩이라 할지라도 기름, 기름가마니 들고 그냥 들어가 버리는 이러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 사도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를 저는 좋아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모든 사도들이 그랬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저돌적으로 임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저돌적, 그래서 저돌적이라는 이 단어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사전에 찾아보니까 앞뒤를 따져보지 않고 마구 덤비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뒤를 따져보지 않고 마구 덤비는 것. 뜻풀이만 놓고 보면은요, 별로 생각도 없고 전략도 없고 그야말로 마구잡이식으로 덤비는 것이라는 안 좋은 뉘앙스를 풍기게 됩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바로 이 저돌적인 자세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대를 쭉 훑어봐도요, 우리 한국 교회사를 쭉 훑어봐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인물들의 특징을 보면은 참 저돌적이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는 몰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한번 영접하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좀 물불을 가리지 않고 덤벼들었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을 만나게 됩니다. 신앙의 지조를 지키기 위해서 타협하지 않고 덤벼들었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있지 않습니까? 전략이 없었던가? 생각이 없는가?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까, 전할까를 늘 생각하면서 전략적으로 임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자세만큼은, 그들의 자세만큼은 그들의 신앙의 어떤 각오, 믿음의 어떤 수준, 이거는 정말로 저돌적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바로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우리 신앙인들이 저돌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저돌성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 저돌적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살펴보면은 난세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치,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문화적으로도 난세입니다.
특별히 문화적으로 과거에는 사탄의 전략이 외부적인 박해와 핍박을 통해서 믿음을 테스트했지만 오늘은 문화적으로, 오늘날에는 문화적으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탄이 문화라는 이 가면을 쓰고요, 교회로 침투해 들어오고 있는 시대입니다. 비판할 것은 비판해야 됩니다. 그리고 거를 것은 좀 걸러야 됩니다. 그리고 취할 것은 취해야 합니다. 교회가 무방비, 무비판, 무비판적으로 모든 문화적 요소들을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다 흡수하고 있습니다. 뭐 오래전 얘기지만 노래방 문화가 일본에서 온 것 여러분 아니겠습니까? 어떤 교회는 교회에 노래방을 만들어 놓고 노래를 부르게 하는데 교회 노래방이라고 학생, 아, 노래방이라고 교회 노래방이라고 학생들이 들어가서 복음성가 부르겠습니까? 거기 들어가서 아무리 교회 노래방이라고도 거기 들어가서 복음성가 부르나요? 마이크에다 대고서 세상 노래 부르고 힙합, 랩을 합니다. 이 시대에 사탄은 이런 대중문화를 통해서 대중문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략적으로 들어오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요, 우리는 무비판적으로 아무런 비판 없이 그냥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자녀들이 세상 문화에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폭력 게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도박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학생들이 도박에 빠져버립니다. 폭력적이고 음란적인 것들에 무방비적으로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사탄이 부모님들의 마음을 좀 약화시키는, 약화시키는 전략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건 뭐 괜찮지 뭐. 요즘 애들이 다 그래요 하는 말입니다. 요즘 애들이 다 그래요. 요즘에 그런 거 모르면은 애들 사이에서 대화가 안 된대요. 이렇게 약화시키면서 거부하지 못하게 만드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폭력적인 게임에 노출되어서 온종일 핸드폰을 붙잡고 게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무슨 게임을 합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핸드폰 들고서 지금 무엇을 합니까? 여러분 아십니까? 단순한 문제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사탄이 이런 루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침투해 들어온다는 측면에서 보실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문화적으로 타락하고 폭력화되고 정치적으로도 어지럽고 국제 정세 속에서는 자국 우선주의, 이슬람 극단 세력들의 테러가 세계 곳곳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난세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도전하는 이 시대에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 과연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뭘까?
저돌적으로 밀고 들어온다면, 사탄의 세력이 저돌적으로 전략화하면서 들어온다면 우리도 역시 몸사르지 않는 저돌적인 신앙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도 신앙에 있어서, 믿음에 있어서 저돌적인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선조들의 저돌성이 있었습니다. 선조들은 저돌적으로 신앙생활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았던 신앙의 선배들을 보면은요, 저돌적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익히 들어본 길선주 장로님이 그랬습니다. 천구백칠 년도 일월에 평양 대부흥운동을 일으켰던 길선주 목사님, 장로님이셨죠. 처음에는 구월에 목사 안수를 받아서 천구백칠 년 구월에 목사 안수를 받아서 평양신학교 일 회 졸업생이 된 길선주 장로입니다. 그리고 제주도에 첫 번째 선교의 닷을 내린 이기풍 목사님이 그랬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일사각오, 일사각오라는 그 말 자체에서 우리가 저돌적인 모습을 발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목숨을 잃은 주기철 목사님이 바로 저돌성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입니다. 저돌적이었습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길선주 장로님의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 길선주 장로님이십니다. 길선주 장로님 두리뭉실하죠? 아, 눈도 어둡고, 어, 다리도 약간 절었다는 그러한 얘기도 있습니다. 길선주 장로님이십니다. 사진을 실제로 보면 아주 좀 합니다. 좀. 근데 얼마나 얼마나 담력이고 얼마나 얼마나 세상 말로 그냥 대찬지 몰라요. 그냥 얼마나 대찬지 몰라요. 천구백칠 년도 대부흥운동이 일어나기 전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그 조찬 기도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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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양 장대현교회에서 준비 기도회를 했을 때 성도들에게 막 야단치지 않습니까? 너희들 다 죽었어 하면서 막 야단치잖아요. 성령의 불을 이끌어냈던 그러한 장로님 아니십니까? 평양 대부흥운동의 주역으로 이십 세기 초에 엘리야라고 불렸던 분입니다. 이십 세기 초에 엘리야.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길선주 장로님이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은 앉아서 말씀을 듣던 사람들이 모두 다 불의 은혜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의 은혜, 성령의 불을 받았다는 거예요. 평양 장대현교회에 불었던 성령의 강력한 역사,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을 정도 아니겠습니까? 평양 시내가 완전히 성령의 불바다가 되었다, 되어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성령의 불바다예요. 성령의 불바다. 그야말로 평양, 기생의 도시, 타락의 도시, 환락의 도시, 그 평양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불의 역사를 내려주신 겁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섭리인가요? 기생의 도시가 복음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타락한 곳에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던 겁니다. 길선주 장로님은 그야말로 불의 사자처럼 물불을 가리지 않고 저돌적으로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이, 여러분 이, 이분의 뒤를 이어서 길선주 장로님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앞에 앉아서 예배드렸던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해주의, 해주 출신 깡패 김익도 아닙니까? 김익도 목사님. 해주 지역의 깡패 출신 아닙니까? 김익도 목사님이 거기 앉아가지고서 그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은혜 받고 목사님 되셨어요. 나중에 김익도 목사님이 마산 문창교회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그때 은혜 받은 사람이 또 누구냐? 주길철 장로님이에요. 그때 주길철 장로님. 길선주 목사님이 말씀 전할 때 김익도가 은혜 받고 김익도 목사님이 말씀 전할 때 주기철 목사님이 은혜 받은 거예요. 주기철 장로님이 있었을 때. 놀라운 은혜가 막 연결돼 연결돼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은혜를 체험한 젊은 청년 주기철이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결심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대마다 하나님의 능력의 종들을 선택하셔서 어둠의 세상의 빛을 발하는, 빛을 비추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길선주, 김익두, 주기철 목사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야말로 앞뒤를 재지 않고 표대를 향해서 저돌적으로 달려갔던 것입니다. 앞뒤를 재지 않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다음에는 앞뒤를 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역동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갔던 것입니다. 저돌적이었어요. 물불을 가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기풍 목사님은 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게 이분이 바로 이기풍 목사님이십니다. 이기풍 목사님 보십시오. 어, 눈이 매섭지 않습니까? 매섭죠, 눈이. 눈이 아주 매섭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이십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천팔백육십오 년 평양, 아, 평양 출신으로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대부흥운동이 일어난 후에 천구백팔 년에서 천구백십칠 년까지 구 년 동안 제주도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저기 이제 제주, 당시, 아, 제주 성안교회, 지금은 제주 성안교회 형이라고 하죠. 당시에는 성내교회라고 하죠. 여기서 이제 버-, 에, 제주도에 가서 복음을 전했죠. 한국말도 이 당시에, 어, 마포 삼열 선교사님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청년 이기풍이 이제 예수 만나기 전에 마포 삼열 목사님이 선교사님이 복음 전하는 것을 보고 이기풍 목사님이 참 희한하게 생각했죠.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 코쟁이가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옆에서 지켜보다가 저 코쟁이 말도 참 되게 잘하네 하고서 술을 얼근히 먹었답니다. 술을 얼근히 먹고 그 옆에 지나가면서 이 마포 삼열 목사님에게 돌멩이를 갖다 던져버렸대요. 복음 전하는 마포 삼열 목사님에게 막 돌멩이를 확 던져버렸대요. 그러니까 돌멩이를, 돌멩이, 이 돌멩이를 맞아버리니까 얼마나 얼마나 이 마포 삼열 목사님이 좀, 좀 이렇게 아팠겠습니까? 이기풍 목사님은 또, 어, 당시에 그, 예, 깡패였고, 이기풍 목사님은 이 특별히 빡치기가 아주 대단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빡치기. 이 빡치기, 그 이기풍 목사님의 빡치기를 맞으면은 안 떨어지는 사람이 없었대요. 그만큼 빡치기도 셌고 덩치도 막 엄청 컸답니다.
근데 돌에 맞은 이 마포삼열 선교사의 얼굴에 상처가 나고 피가 줄줄줄줄줄 흐르지 않겠습니까? 그날부터 청년 이기풍이 집에 가서 잠을 자는데 피를 줄줄 흘리는 그 선교사님이 계속 떠오르면서 괴롭혔다는 거예요. 계속 떠오르라는 거예요. 뭐 사람 때려본 적이 뭐 한두 번이겠습니까? 이 깡패인데. 그러니까 근데 마포삼열 선교사님이 피를 줄줄줄 흘리는 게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떠올랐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며칠 동안 지속되다가 꿈을 꾸게 되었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만난 것처럼 청년 이기풍에게도 꿈에서 그랬답니다. 기풍아, 기풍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쓰고 나타나셨는데 청년 이기풍이가 당시에 그 가까이에 있었던 스왈런 선교사가 있는데 스왈런 선교에서 막 선교사님에게 막 갔던 거예요. 가가지고서 내가 꿈에 이런 사람을 봤는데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요? 하고서 물었답니다. 그랬더니 스왈런 선교사님이 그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알려주자 이기풍 목사님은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뒤집어졌다는 거예요. 뒤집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마포삼열 선교사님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찾아가가지고서 선교사님, 선교사님, 그때 돌멩이 던진 놈이 납니다. 내가 죽일 놈입니다. 하고서 마포삼열 선교사님 앞에서 무릎 꿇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마포삼열 선교사님이 이기풍을 데리고 그때부터 전도하러 다녔다는 거예요. 전도하러. 그 후에 신학교에 가서 신학을 공부하라는 마포삼열 선교사님의 권면으로 청년 이기풍이 평양신학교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천구백칠 년에 전라도에서 독노회가 제일 먼저 형성이 되는데 그때 제일 회 평양신학교 졸업생으로 일곱 명이 졸업을 하게 되는데 그 일곱 분 가운데에서 길선조도 목사님도 계시고 또 이기풍 목사님도 계시고요. 그리고 최초의 한국의 그 교회를 세웠던, 소래교회를 세웠던, 최초의 교회를 세웠던 형제 서경조, 서상륜 이 형제도 있어요. 최초의 평양신학교 일 회 졸업생이에요. 이 평양신학교가 바로 어, 우리 총신, 우리 교단이, 에, 가지고 우리 교단의 신학교인 총신대학교의 전신 아닙니까? 신학을 공부하고 평양신학교 제일 회 졸업생으로 졸업하게 된 이기풍 목사님. 그 다음부터는 그야말로 그의 삶은 저돌성이었습니다. 당시에 제주도, 지금 당시에 지금의 제주도 당시엔 탐라국이라고 하죠. 제일 먼저 탐라국의 선교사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도 여러분 제주도에 가면 불상과 미신이 굉장히 많습니다. 당시에는 얼마나 얼마나 미신이 많았는지 몰라요. 귀신 들린 사람도 너무나 많고 엄청난 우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복음의 불모지 이기풍 목사님이 들어가서 그 시대에 하나님의 영웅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종으로 쓰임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기풍 목사님의 행보를 보면은 떠오르는 단어는 저돌성, 이거 하나밖에 떠오르질 않아요. 저돌적이다, 저돌적이다.
저돌성입니다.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모신 이상 그분을 위해서 나를 구원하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앞으로 밀어붙이는 저돌적인 모습 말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만들어진 전라노회 보고에 의하면은 제주도에 이기풍 선교사님이 들어가서, 이기풍 목사님이 들어가서 교인이 사백십 명, 예배당 세 개를 또 건축하고 기도처소 다섯 개를 만들고 매주 예배를 드리러 모이는 남녀가 천구백십이 년 당시, 천구백십이 년 당시 삼백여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매주 모이는 성도가. 참으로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에 가서 엄청난 선교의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은 또 어떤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주기철 목사님, 이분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이분 주기철 목사님이에요. 사진조차도 굉장히 인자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기풍 목사님한테 나중에 가서 혼날지 모르겠지만 이기풍 목사님하고는 얼굴이 좀 약간 다르죠. 인자, <laughs> 이기풍 목사님 무섭게 생기고 이러지 않습니까? 주기철 목사님이시죠. 주기철 목사님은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복음을 전한 분 아닙니까? 주기철 목사님에 대해서는 더 이상 우리가 뭐 얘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는 저돌적이지 않았습니까? 일제치하에서 죽음을 무릅쓰고 신앙의 절개를 지켰던 주기철 목사님 아니십니까? 주기철 목사님은 당시의 시대적 상황 때문에 연희전문학교, 오늘날의 연세대학교를 중퇴하게 되었죠. 그러다가 마산 문창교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익두 목사님의 부흥집회 인도할 때 그 옆에 앉아서, 그 옆에 앉아서 은혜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목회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가장 활발하게 활동했던 교단이 장로교하고 감리교거든요. 장로교와 감리교인데 먼저 감리교가 신사참배 단순히 국민의례라고 하면서 총회에서 허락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는 우리 장로교, 우리 교단이에요. 우리 장로교 총회도 국민의례니까 하자 결정을 내립니다. 바로 그때, 바로 그때 주기철 목사님은 다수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성경의 편에 섰습니다. 총회의 결정에도 불구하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제일 계명을 범하는 엄연한 죄악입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절대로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준엄하신 명령을 어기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신사참배하다가 신사참배를 반대하다가 옥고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돌적인 모습 아닙니까? 온갖 회유와 핍박 그리고 고문 중에도 절대로 신앙의 절개를 굽히지 않았던 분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저돌적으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저돌성이 앞뒤를 재지 아니하고 내가 지금 신사참배를 거부하면 내가 신사참배를 거부하면 내 목숨이 어떻게 어떻게 되겠지 뭐 이런 거 생각 안 하십니다. 앞뒤를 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계명이니까. 이게 바로 저돌적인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저돌적 인생을 사셔야 됩니다. 저돌적 인생을 우리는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이분들의 특징, 여러분 저돌적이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자 이들의 삶은 그야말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저돌적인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도 그 저돌성이요, 그 저돌성이 그대로 그대로 여러분 나타나 있습니다. 갈릴리 해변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그물 던지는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지요. 오늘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십칠 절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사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이 말씀, 예수님이 그물 깊고 낚시 저 고기를 잡는 제자들을 보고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던지시자 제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제자들의 반응을 볼까요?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곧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사람 낚는 어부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까 그들이 곧이라고 말씀합니다. 곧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같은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보시면은 똑같은 내용이거든요. 본문이 똑같습니다. 내용이 똑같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시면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리고 또 제자를 부르니까 그들이 또 똑같이 말합니다. 이십이 절에 마태복음 사, 사 장 이십이 절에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제자들을 부르시니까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곧, 곧, 곧이에요. 곧. 계산이 없다는 거예요. 계산이. 이 곧이라는 단어, 이 말 속에는 저돌적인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데 계산이 없다는 거예요. 계산이. 계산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에 가서 보시면은 그런 내용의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육 장에 보시면은 제가 한번 요한복음 육 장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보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장면이 등장하거든요. 오천 명을 먹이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모여들었습니다. 당시에 오천 명을 먹이셨다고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남녀노소를 다 따져서 한 이만 명으로 추정합니다. 한 이만 명이 모였습니다. 이만 명을 예수님께서 먹이시라는 거예요. 먹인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야, 저 사람들 이렇게 왔으니까 저들이 배고플까 봐 너희가 좀 먹여, 먹을 것을 줘라. 먹을 것을 줘라. 그랬더니 그때 당시 예수님의 제자 중 빌립이라는 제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빌립이 뭐라고 하냐면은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조금씩 받게 한다. 조금씩 받게 한다는 걸 보니까 영어 성경에 보니까 bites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 입 먹는 거야. 한 입 먹는 거. 한 번 이렇게 먹는 거. 한 입씩만 먹게 할지라도. 그러면 두 번 먹는 것도 아니고 한 입씩만 먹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자, 지금 빌립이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지금 빌립은 굉장히 머리로 지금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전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예수님은 이미 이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먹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빌립에게 물어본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랬더니 빌립이 한 입씩만 먹어도요 예수님 이백 데나리온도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빌립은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자마자 사람들을 봤을 것이고 머리로 팩팩팩팩 계산하기 바빴습니다. 우와, 이 사람들 한 입씩만 먹어도 와, 이백 데나리온 부족할 텐데. 빌립은 계산을 했다는 거예요. 계산을. 계산이 굉장히 빠른 사람이었어요. 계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돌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손해가 오면 어떨까? 어떻게 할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 앞에 충성할 때 내 삶에 손해가 찾아오면 어떻게 할까? 내가 직장에서 무슨 문제가 발생되면 어떻게 할까? 빌립과 같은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세상에서는 약삭빠르고 계산적이고 아, 참 현명한 삶을 살고 있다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는 쓰임을 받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계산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움직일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은 여러분 앞뒤를 재지 않고 계산 없이 움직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저돌적인 신앙이에요. 우리 인생이 저돌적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행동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 또 다 이, 이, 이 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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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따르니라. 이 말은 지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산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지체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머뭇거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머뭇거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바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바로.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시니까 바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바로. 곧 움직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동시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움직이는 거예요. 얼마나 재빠릅니까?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뒤를 돌아보면서 아이고 저거 어떻게 하지? 저거 하고 나서 예수님 따라갈게요. 여러분, 이렇게 안 했습니다. 이렇게 않고 바로 움직였습니다. 바로 주의 명령에 바로 순종했습니다. 제자들의 저돌적인 자세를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소극적인 자세로는요, 하나님의 나라의 쓰임을 못 받습니다. 뭐든지 적극적, 저돌적으로 하셔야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은혜를 받습니까? 예배 시간에 나와서 누가 은혜를 받습니까? 적극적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는 자에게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듣고자 하는 내 귀를 나에게 열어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찬양을 드릴 때는 힘차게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고, 가급적 앞자리에 앉으셔서 목사님을 주목하면서 무슨 말씀이든지 주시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여러분, 이러한 자세, 여러분, 이것이 저돌적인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차지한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침노한다, 침노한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차지한다? 저돌적 신앙생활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되 적극적으로 저돌적으로 목숨 걸고 예수 믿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천국은 아무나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아무나 들어가는 곳이 아니에요. 생명을 걸고 신앙생활을 해야, 해야 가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내가 믿는 그 믿음을 실제 삶 속에서 실천하시면서 사는 그러한 사람, 그러한 분을 가리켜 정말로 믿는 자구나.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 믿음 가지고 여러분 천국 가는 겁니다. 말로만 믿으면 안 됩니다. 말로만 믿으면 우리가 천국 못 갑니다. 사랑하시는, 사랑하시는 여러분, 돈 버는 일에만 저돌적으로 달려들지 마십시오. 돈 버는 일에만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신경 쓰란 얘기예요. 열심히 살으란 얘기예요. 그런데 거기에만 저돌적으로 달려들지 마십시오. 자녀들을 케어하고 돌보고 이 사회에 정말로 멋진 사람으로 키워내는 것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나 자녀들 성공시키는 일에만 매달리지 마십시오. 저돌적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말씀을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 저돌적인 자세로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시대에, 종말을 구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멋진 우리 포도나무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